오늘 이 복숭아 축제에 80 명품 복숭아 축제에 참석해 주신 내외귀빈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의 인사를 말씀드립니다. 우리 팔공산 복숭아가 과거에는 꽃축제로 하다가 앞으로는 우리 소비자들을 찾아뵙기 위해서 복숭아 축제로 금년부터 전환을 해가지고 농산물 직거래 장터도 개설하고 소비자 여러분들이 참 맛 좋고 향기로운 우리 복숭아를 현장에서 체험할 수 있도록 하는 행사를 가졌습니다. 앞으로 여러분들께서 좀 더 관심을 가져주시고 하시면은 저희 농업인들은 더욱더 열심히 해서 좋은 복숭아 생산에 더 한층 힘을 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와, 네, 우리
사랑 나는야 싫어. 아름다운 우리 인생꽃 활짝 피울 거야. 사랑의 불꽃 반짝이는 사랑할까요?
하겠습니다. 개회 선언은 80 복숭아 작목반 노병화 부회장님께서 하시겠습니다.
제7회 팔공산 복숭아 축제를 선언합니다. 감사합니다.
강대식 동구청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동구 주민의 복지 증진에 애쓰고 계시는 차수환 동구의회 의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윤석준 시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김옥란 동구의회 부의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이재숙 동구의회 운영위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구자은 공산농협 조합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이솜결 농업기술센터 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그리고 오늘 무대를 더한층 업그레이드 시킬 수 있는 정희룡 대구 CJB TV 대구 본부장님께서 참석하셨습니다.
감사패 전달이 있겠습니다. 전달은 김윤권 회장님께서 하시겠습니다. 호명하시는 분은 단상으로 나오시기 바랍니다. 서달수, 김범수, 서달수 귀하께서는 80 복숭아 작목반 회장으로 재임하시면서 투철한 사명감과 헌신적인 봉사정신으로 작목반의 발전과 회원 상호간의 유대 강화에 기여하신 공로가 크심으로 그동안의 노고에 깊이 감사드리며 회원들의 마음을 이 패에 담아드립니다. 2017년 7월 22일 80 복숭아 작목반. 예, 부상으로 50만원 상당의 금반지입니다. 감사패 사무국장 김범수 이하 내용 같습니다. 예, 부상으로 50만원 상당의 금반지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대구 팔공산 복숭아 작목반 반장 김윤권입니다. 작년 6월 작년까지 6년 동안 매년 4월 복숭아꽃 축제로 여러분들을 찾아뵙다가 원래는 복숭아 축제로 찾아뵙게 되어서 반갑습니다. 복사꽃이 만발한 시기 용진마을에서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것도 큰 기쁨이었고 영광이었습니다. 하지만 한편으로는 복숭아의 은은한 향과 뛰어난 맛을 제대로 우리 대구 시민들에게 보여드리지 못한 점을 아쉬움과 체험할 수 없다는 점이 항상 아쉬움으로 남아 있었습니다. 무더운 시기임에도 불구하고 이러한 아쉬움을 조금이나마 달래보고자 하는 마음이 더 커서 이렇게 축제 날짜를 변경하게 되었습니다. 먼저 이 자리를 빛내주시는 강대식 구청장님 이하 모든 내빈 여러분들께
반갑습니다. 동구청장 강대식입니다. 많이 덥죠? 일곱 번째를 맞이하는 팔공산 복숭아 축제에 이렇게 여러분들을 만나 뵙게 돼서 매우 기쁘게 생각을 합니다. 이 행사가 일곱 번째 오기까지 열과 성을 다하신 우리 김윤권 작목반 회장님을 비롯한 70여 명의 회원 여러분들의 노고에 감사드리고, 오늘 우리 차수환 의장님을 비롯한 우리 의원님과 시의원님들, 주민자치위원장님 이렇게 많이 참석해 주셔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이런 축제를 계기로 해서 우리 대구 시민들이 팔공산의 복숭아에 대한 인식과 또 널리 홍보되는 그런 계기가 되었으면 하고요. 직거래를 통해서 생산자와 소비자가 다 같이 서로 윈윈하는 그런 계기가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아무쪼록 행사가 잘 끝날 때까지 모든 분들께서 복숭아 많이 구매하시고 맛도 보시고 널리 홍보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올여름이 유난히 덥고 길다고 하는데 여름 잘 나시고 오늘 추억 어린 그런 축제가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고맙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차수환 의장입니다. 정말 너무 더워서 참석하신 모든 분께 미안할 정도입니다. 오늘 제7회 명품 복숭아 축제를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본행사를 위해 준비해 주시는 김윤권 회장님과 작목반 회원 여러분께 감사 인사드립니다.
강대 청장님과 참석해주신 모든 내분 분들께도 함께 하신 데 대해 고맙게 생각하고, 앞으로 이 복숭아 축제가 우리 고도 300m에서 해발 300m에서 재배되는 만큼 당도도 좋고 맛과 향도 좋은 만큼 대구 시민 여러분과 함께 이 축제가 성황리에 성개되어 농민들이 더 열심히 더 편하게 농사짓기를 희망합니다. 이 축제가 대구의 축제뿐만 아니라 전국 명품 축제가 되기를 희망합니다. 더운 날씨 몸 건강하십시오. 대단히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네, 지역의 윤석준 시의원입니다. 먼저 오늘 이 행사를 준비해 주신 우리 김윤권 회장님을 비롯한 우리 작목반 회원 여러분 한 분 한 분께 감사의 말씀드리고, 우리 강대식 청장님, 그리고 우리 차수환 의장님을 비롯한 많은 내기분 여러분의 참석에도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오늘 날씨가 너무 더운데 오늘 우리 이성결 그 센터장님, 소장님 참석하셨는데 앞으로 우리 803 복숭아 작목반 아낌없는 지원 부탁드리고, 우리 대구시에서도 판로 개척에도 많은 힘을 기울이겠다는 말씀드립니다. 더운 날.
공산농협 구자헌 조합장님의 축사가 있겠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예, 803 복숭아 작목반 회원 여러분, 예, 그리고 내빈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803 축제를 개최하게 된 것을 매우 뜻깊게 생각합니다. 먼저 오늘 자리를 빛내주시기 위해 참석해 주신 강대식 구청장님, 차수환 의원님, 또 이송결 대구기술센터 소장님, 예,
다음은 우리 농업을 책임지고 계시는 농업기술센터 이송결 소장님의 축사가 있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방금 소개받은 농업기술센터 소장 이송열입니다. 지난 7월 1일자로 대구 농업을 책임지는 수장으로 이렇게 첫 공식 행사의 명품 803 복숭아 축제에 이렇게 인사를 하게 되어서 무한한 책임감도 느끼면서 여러분들 진심으로 축하를 드리고 올해같이 최악의 가뭄에 이렇게 803 복숭아가 맛있는 복숭아를 농사를 지어주신 우리 803 작목반 회원님들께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여러분들 힘찬 박수와 함께 청해 듣도록 하겠습니다. 참가번호 1번 윤경자 씨가 준비됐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동구청장 강대식입니다. FTA로 인한 농민들의 심적 가중이 심화되고 있는 이때에 오늘 7번째 맞이하는 팔공산 명품 복숭아 축제에 참여하신 우리 동구 주민, 대구 시민 여러분 고맙습니다. 직거래를 통해서 생산자와 소비자들이 더불어 윈윈할 수 있는 좋은 계기가 될 것 같고, 우리 300고지에서 생산되는 이 복숭아가 널리 홍보되어서 우리 농민들의 주름이 좀 펴졌으면 하는 그런 바람입니다. 내년 그 다음 해 또 물론이거니와 이 명품 복숭아 축제가 전국에서 제일 가는 축제로 거듭났으면 하는 그런 바람입니다. 동구 주민 여러분, 대구 시민 여러분, 복숭아 축제에 놀러 많이 와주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